AI, 그렇죠? 싱카의 요 에이아이가 아주 절묘하게 들어갔죠. 그래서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콘텐츠를 접목한 코딩 로봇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기존에 우리 자, 길을 따라서 쭉 가고 차선을 변경하고, 녹색에서는 차선을 변경하고 파란색에서는 속도를 더 빠르게, 파란색 빠르게가 아닌가요? 이게 최고 속도구나. 노란색에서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 천천히 움직이고,
안 해보셨구나.
<laughs> 빨간색에서는 이제 다시 차선 변경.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차선 변경하고 차로 유지하면서 어, 움직이는 이런 기능들을 여기서 통합해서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고요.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네, 왼쪽이 비어 있군요. 왼쪽으로 가고 센서로 다시 쭉 벽을 탐지하면서 이동을 합니다. 얘 속도 코딩해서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얘 유턴에서 빠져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이 좁은 길을 얘가 유턴을 어떻게 빠져나올까?
막혔네. 막혔네.
안 부딪히고 이 좁은 길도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디귿자 형태로 만들었는데 이 길을 이 제품마다 이 벽들이 다 있잖아요. 친구들 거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미로를 만들어서 탈출하는 그런 것도 해볼 수 있겠죠. 해커톤 대회 이걸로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네오씽카에서 여러 가지 콘텐츠들을, 자율주행 콘텐츠들을 배우는데 사실 자율주행 제품들은 이 기능들을 다 포함하고 있잖아요. 이걸 다 묶을 수 없어? 묶을 수 있어요. 어떻게 묶을 수 있냐면 출발,
시트 포지션을 맞추겠습니다. 주행을 시작합니다.
멈춰, 주차.
후면 주차를 합니다.
주차를 완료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딱 운전자 내릴 수 있게끔 뒤로, 네, 이렇게 뒤로 가는 거예요.
모두 운행을 종료합니다.
근데 엔트리 코딩이 그러면, 야, 이거 엔트리 코딩 그거 엄청 복잡한 거 아니야? 얼마나 복잡하게요? 네, 요게 다예요. 요게 다예요. 이 정도 코딩을 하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다룬 요 핵심 기능들을 하나로 다 묶어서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는 AI 자율주행 자동차가 되는 거예요. 오는 동안 요 구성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교재가 빠져 있긴 한데 이렇게 제품 구성표가 들어가고 경기장 들어가고요. 구성 아주 좋죠. 센서들, 어, 벽 세울 수 있는 브라켓들, 브릿지들, 뭐 그리고 핀 분리기, 서보 모터, 회, 회전 모터 다 있고요. 컨트롤러, 핀 뭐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골목 주행 이런 거 할 때 필요해서 여기에 벽을 세울 수 있게끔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한번 만들어 보셨죠? 네, 이런 구성으로 돼 있고 모델은 이렇게 딱 세 개입니다. 이게 A타입, 그리고 B타입. B타입은, A타입은 이런, 이런 여기에서 보듯이 이렇게 평면적인 도로를 다닐 때, 그래서 바닥에 있는 색깔을 구분하고 바닥에 있는 차선을 구분할 때 쓰는 게 요 A타입. A타입에서 살짝 변형을 해서 요 바닥에 있던 적외선 센서를 옆으로만 옮기고요. 구조적으로 옆으로만 옮기고 나머지는 다 그대로 두고 위에다 서보모터랑 거리 센서만 붙였어요. 이렇게 하면서 기존의 바닥의 센서로 차선을 감지하던 걸 이 옆면의 벽을 감지해서 골목을 주행, 골목을 다닐 수 있게끔 하고, 요 앞에 거리 센서로 서보모터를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앞이 막혔나 왼쪽이 막혔나 오른쪽이 막혔나 판단을 할 수 있게끔 했죠. 그래서 얘로 이제 미로를 탐지하는 그런 역할이고요. 그리고 요즘 우리 자동차에 보면 시트 조절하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메모리 시트 기능. 그래서 서보 요 윗부분을 똑같이 두고 윗부분만 바꿔서 서보 모터와 어떤 이 자동차 운전석만 표현을 해서 이런 그 운전석 느낌으로 내본 이런 A타입, B타입, C타입 요 세 개 가지고 일반 도로, 그리고 골목도로, 그리고 우리 운전자 편의사양 이런 콘텐츠들을 다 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